예매전쟁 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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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세븐걸스 단독 콘서트. 세븐걸스, 세븐, 어, 어, 어. 멤버들이 잘 보이고 스테이지도 잘 보이는 곳이 음, 여기다. 이제 남은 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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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예매의 힘은 정확도.
업무, 업무. 남은 건 업무뿐이에요.
한치의 오차도 용납치 않는다. 아, 에프 이십삼, 이십이. 좌석이 어디 남을지 몰라. 반응 속도 최고치 씨 이십삼. 보안 문자 훈련, 점찍기 훈련, 보안 문자 점찍기, 보안 문자 점찍기. 에프 십칠, 씨 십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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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움직임을 멈추면 안 돼, 조이.
점심 맛있게 드세요.
오, 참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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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, 예스. 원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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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점.
어?
음. 야. 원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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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, 아직이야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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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올 것이 왔군.